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댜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느헤미야 일 장, 팔 장 일 절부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건축하고 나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 그래서 말씀을 읽어달라고 에스라에게 청하는 장면이에요. 학사 에스라는 이 장면부터 십사 년 전에 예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어, 신앙을 개혁했죠. 그래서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들을 이혼시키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하려고 애썼어요. 그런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재앙으로 다가왔죠. 신앙의 결단은 때로는 우리에게 환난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에스라가 그것, 그렇게 한 것 때문에 이방 족속들이, 주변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총공격하고, 그래서 예루살렘은 십여 년이 넘는 동안 성벽 없고, 그리고 이 집 저 집 불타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공하죠. 그러고 나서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찾아와요. 에스라에게 찾아와서 말씀을 읽어달라고 하거든요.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 에스라서 칠 장 십 절을 보면 내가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가르치겠다, 이 각오를 하고 돌아오거든요. 그런데 와갖고 에스라가 에스라 후반에, 에스라서 후반에 통혼을 반대한 것 외에는 아무 기록이 없어요. 그러면 에스라는 대체 뭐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어떤 사람들은 그러고 나서 예, 음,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다시 왔다는 얘기를 하긴 하지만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에스라는 그 상황에서 자기가 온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대로 살고 말씀을 가르치겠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걸 지적했다가 예루살렘에 난리가 나니까 나는 그냥 페르시아로 도망갈랜다, 여기 환난 가운데 못 살겠다 라고 간 게 아니라 그곳에서 그는 끊임없이 말씀을 연구하고 몇 명이든지 간에 말씀을 가르치고 그 일을 계속했다고 보여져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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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겠죠. 그 싹이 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한 게 오늘 팔 장이에요. 자, 일 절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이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저는 이 장면이 너무 놀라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부터 했어야 될 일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신명기 삼십일 장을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백성들과 함께 그 초막절, 그러니까 칠월 십오일이 초막절인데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낭독하여 들리라고 했어요. 매년마다. 그런데 한 번도 안 해요. <coughs> 한 번도 안 했고, 그러니까 말씀을 듣지 못한 백성들은 영적 기갈에 시달리고 영적 기갈을 겪는 그들은 거룩하지 않은 것을 먹기 시작하죠. 세상의 물을 먹고 세상의 떡을 먹고 그러면서 그들은 오염됐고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섬기는 존재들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나와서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라고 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워요. 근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건 에스라의 보이지 않는 십 년이 넘는 세월이에요. 그가 자신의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예루살렘의 신앙의 문제 때문에 돌아와서 신앙의 문제를 개선하려고 애썼죠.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나름대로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처참했고 과정은 너무 힘들었죠. 그런데 에스라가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가르쳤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배운 사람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늘고 배운 사람이 전달하고 전달한 사람이 또 전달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워요. 여러분, 비록 이 말씀의, 말씀 운동은 당장, 당장 결과를 나타내질 않아요. 하지만 묵묵하게 말씀을 읽고 가, 묵상하고 삶을 살고 전하고 이런 세월이 쌓이면 주변을 변화시키죠. 어제 저에게 성경을 배우셨던 목사님이 커피 쿠폰을 오만 원짜리를 보내주셨어요. 그걸 왜 보냈냐면 그분이 저에게 여러 번 배우시고 제 자료를 가져가서 교회에서 가르치시고 그러다가 노회에서 어, 성경에 대한 강의를 해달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제 자료 중 일부를 어, 가지고 했고, 그런데 반응이 너무 좋았다고 스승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커피 쿠폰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고맙죠. 오만 원짜리 커피 쿠폰, 저는 커피숍을 가는 적 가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남 주거든요. 필요하시면 말씀하십시오. 제가 드릴게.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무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사역을 한 지가 스물여덟 살에 고시원 들어가서 성경 제목 잡고 삼십 대 중반, 중후반에 세미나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걸. 그전에는 조금씩 조금씩 어, 어느 교회에서 하고 또 어느 모임에서 하고 대학원 후배들에게 한 달에 한 번씩 일박 이일 동안 하고 이런 식이었지, 오픈해서 누구든지 오도록 하고 돈을 받고 세미나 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삼십 대 중후반에 시작을 했죠. 그러고서 지금 그 시작을 한 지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저하고 공부하신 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지 않겠어요? 그분들이 성경을 가르치고 그 속에서 그 성도들이 성경의 매력에 빠져들고 성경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경이 행복하고 이 성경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어, 사모함이 있고 배우는 것에 사모함이 생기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보이지 않지만 개혁은 그렇게 천천히 되는 거예요. 감정적 개혁은 당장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금방 식죠. 하지만 말씀은요, 오랫동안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그 말씀이 쌓이면 어느 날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요. 우리나라도 동양의 예루살렘 평양이라고 했던 그 별명이 붙었던 건 그 시대에 말씀 사경회가 이곳저곳에서 벌어졌고 그것 때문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도 비록 부흥회라고 하는 긍정적 요소와 부정적 요소가 함께 있는 현상이었지만 그때 말씀을 사모한 사람들이 이곳저곳 모였고 말씀 읽고 말씀 들어, 들으라고 저 A란 교회에서 말씀 부흥회 한다면 거기 쫓아가고 B교회에서 하면 또 A교회 성도들 다 쫓아가고 그래서 저희 시골에서는 부흥회 또 말씀 사경회 하면 마당까지 다 앉아 있었어요. 예배당에 못 들어오니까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예전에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안 모여요. 이게 심각하죠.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에스라처럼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느 날 보이지 않는 현상들이 서서히 드러나고 결국은 폭발적인 부흥이 우리 가정과 우리 직장과 우리 교회와 민족 가운데 열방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에스라가 그랬는데 백성들이 와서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했다 그래요. 음, 이 절 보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그래요. 초하루에 칠월 일일이에요. 그 티슈리월. 그래서 이날이 나팔절이거든요. 나팔절에 백성들이 다 모여서 선생님 율법책을 좀 갖고 와서 읽어주세요 라고 했고 에스라가 읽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 절부터 보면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러니까 백성들보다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 말씀을 읽어야 잘 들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올라서서 그의 곁에 오른쪽에 선 자는 맛다디아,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냐와 쭉 그래서 왼쪽에 오른쪽에 사람들이 서고, 오 절 볼까요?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이 일어섰다 이 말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외감이에요. 책을 탁 펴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앉아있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말씀 앞에 선 거죠. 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런 자세로 대해야 돼요. 말씀을 내가 필요한 어떤 구절을 찾아내겠다가 아니라 그분 앞에 서고 그분이 내게 말씀하신다는 자세로요. 그래서 저는 성경 읽을 때 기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성경의 기록자가 당신이십니다. 제게 오늘도 깨닫게 해주십시오. <coughs> 내 생각으로 성경을 잣대질하지 않고 <clears throat> 칼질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저를 하나님 말씀 앞에 세우시고 저를 칼질하시고 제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변화되게 해달라고, 이전에 갖고 있는 모든 지식을 내려놓고 새롭게 가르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말씀을 대하거든요. 성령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겠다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말씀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앞에 늘 이렇게 경건하게 서는 자세가 있기를 바랍니다. <coughs> 육 절을 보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여기 하나님을 위대하다 그러죠. 가돌 그러는데요. 이게 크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완성되는 걸 봤잖아요. 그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역사 앞에 아, 그렇구나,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셨구나 라고 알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했다 그래요. 이 송축하다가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예요. 바라크, 복주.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크 하신다 그러면 축복하시고 복주시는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크한다고 할 때가 있어요. 시편에서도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크한다 할 때는요, 그분 앞에 무릎을 꿇다, 찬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라크란 단어가 어, 바라크란 단어를 어디 입장에서 썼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어, 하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할 땐 무릎을 꿇고 찬양하는 거고요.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할 때는 어, 복주다, 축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송축했다는 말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예배한 거죠. 누구냐면 여기서 에스라가 그런 거예요. 에스라가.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찬송을 하는 거죠. 모든 백성이, 찬송이라니까 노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호와를 높여드리는 거예요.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까 서 있었죠. 말씀을 딱 펴니까 딱 섰어요. 그러니까 에스라는 너무 감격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니까 백성들이 아멘 아멘 하고 백성들도 얼굴을 땅에 댔다 그래요. 여기 얼굴이 원래 히브리어 얼굴이란, 히브리어로 얼굴은 파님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긴 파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아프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아프라는 단어는 코, 콧구멍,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감정적 상태를 말할 땐 화, 진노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요. 그러니까 어, 이 얼굴의 신체 일부를 말할 때 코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여기 얼굴라고, 얼굴이라고 번역했는데 지금 코를 땅에 댔다는 뜻이에요. 코를 땅에 댈 정도로 엎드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호와께 경배했다 그러는데요. 경배했다도 노래하는 게 아니고 사하 그래갖고 허리를 굽으리다, 몸을 굽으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면을 잘 그려볼까요? 에스라가 나무강단 위에 말씀을 갖고 딱 서서 쫙 펴니까 백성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는 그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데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자신들도 무릎을 꿇어 얼굴을 땅바닥에 대고 코가 바닥에 닿을 정도로 뭐 허리를 굽혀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너무 놀랍죠. 그러고 나서 칠 절 보면 에스라가 성경을 읽어주는데 사람들이 잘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칠 절 보면 예수아와 바니와 쭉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그들이 백성들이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대체 누구냐면 레위인들이거든요. 에스라가 돌아와서 성경을 가르쳤던 거예요. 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성경을, 성경을 가르쳤고 그 배운 사람들이 이제 백성들 사이사이에 서서 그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한 거죠. 깨닫지 못하면 에스라는 성경을 계속 읽어가고 백성들은 저게 무슨 뜻인지 몰라 하면 중간중간 서서 저건 그런 뜻이에요. 저게 이런 뜻이에요. 라고 알려준 거예요. 깨닫게 했다 그러죠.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구 절에 보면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 그래요. 말씀이 우리 심령을 변화시키거든요. 여러분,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래요. 우리는 어느 날부터 강팍해져서 말씀이 우리를 감동시키지 못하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거는 참 안 돼요. 이걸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우리는 영화를 봐도 감동해서 울고 어떤 영상을 하나 봐도 감동해서 우는데 어떻게 말씀 앞에 서는데 감동이 없어요. 이거 이상한 거죠. <clears throat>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신학을 그만두고 어 이제 일반의 삶을 살겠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군에 가기 전에 군대도 끌려갔거든요. 전 가지 않을 군대인데 억울하게 군대 끌려가고 가지 못할 군 부대를 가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군에 갈 때도 가고 싶어 간 건 아니었고 오갈 데 없는 친구들, 친구를 제가 데리고 살면서 과외 알바하고 무슨 알바하면서 그 친구하고 생활하면서 등록금을 못 마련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군대를, 대학을 휴학하고 군대를 갔거든요. 그런데 아, 제가 여러 가지 하나님이 꼬, 저의 인생을 막 꼬신다는 느낌이 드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 계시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제가 겁이 많으니까 혹시 하나님 살아계실지 몰라 라는 생각 때문에 군대에서 술, 담배도 안 하고 예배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또 초소 심방도 하고 뭐 학생회도 조직해서 부대 내 학생회가 학생들이 장교들, 하사관들 자녀들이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학생회가 활성화되고 이런 걸 열심히 했어요. 뭐 성가대, 찬양단 안 한 게 없어요. 그리고 제대하고 음, 교회 가서 사역을 하는데 여전히 제 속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의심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그런 갈등으로는 내가 사역을 못하겠다. 그만두자. 이거 내가 너무 위선을 떠는 것 같다. 난 안 믿어지는데 의심이 되는데 내가 이렇게 설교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그만두기로 작정을 하고 그만두기 전에 성경을 한번 읽으러 들어갔어요. 어, 읽으러 들어갔는데 당시 성경에 있는 그 선교단체가 두 개가 큰 단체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 그 세미나에 가려면 제 한 달 사례비가 당시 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이었어요. 한 달 생활비를 내고 가는 거예요. 읽기만 하는데. 그래서 어, 오 일 동안 성경을 읽는데요. 저는 성경이 살아있다는, 살아있다는 걸 그때 처음 경험했어요. 계속 눈물이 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를 붙들어 주시고 옆에 주변 사람들 막 병이 났고 그 오 일 동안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은혜가 거기를 휩쓰는데 무슨 찬송, 뭐 부흥회란 것도 아니고 뭐 기도를 시킨 것도 아니고 그냥 말씀을 읽는데 그 읽는, 송, 읽는 동안 이곳저곳에서 막 난리가 나고 저도 오 일 내내 눈이 퉁퉁 붓도록 울고 말씀 앞에 서고 그래서 내려오는 날 눈보라가 부지쳤는데 산에서 혼자 배낭 메고 내려오는데 그렇게 행복했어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그때 처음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켜요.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을 읽을 때 아무 감동이 없다. 설교를 들을 때 지적으로 듣고 아, 저렇게, 저렇게 사는 거구나라고 하는 그런 의지적인 반응만 일어난다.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지 않은 거예요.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를 움직이고 울게 하고 결단하게 하고 기꺼이 삶을 다 육적인 삶과 욕, 욕, 욕망의 삶들을 내려놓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서지 않는 건 우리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을 아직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여기 에스라가 말씀을 읽고 그리고 주변에서 깨닫게 하니까 그 깨달은 백성들이 통곡하기 시작했죠. 우는지라. 그리고 통곡, 아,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마라. 여기 성일이는 나팔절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팔절은 축제일이거든요. 신년을 알리는 나팔절이기 때문에 축제의 날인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는 회개하며 금식하면서 십 일까지 그런 시간을 가져요. 그런데 오늘은 울지 마라. 성일이다 라고 하면서 너희는 돌아가서 음식들을 주변과 나눠라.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고 그러면서 십 절 후반에 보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그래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그러는데 현대어 성경은 어, 여호와께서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힘입니다 라고 번역해놨어요. 여호와께서 주신 힘, <clears throat> 이것이 너희의 힘이다 이 말이 방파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주신 기쁨이 모든 것을 감당할 만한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주님과 관계, 속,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깊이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 은혜에 감동받고 어, 살아나 삶을 시작해야 그 사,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주님과 관계가 맺어지질 않으니까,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기쁘질 않으니까 세상이 더 기쁘니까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께서 주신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해요. 말씀이 주는 기쁨을 누리기 시작하면요, 말씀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계속 읽을 수밖에 없고 이 속에서 하나님 만나는 즐거움이 있고 정말 유레카를 외치고 눈물이 펑펑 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어떻게 전해줄까, 이 기쁜 말씀을, 그리고 그래서 누군가에게 전해주고 그 사람도 그 기쁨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게 말씀 앞에 선 사람들이에요. 이 말씀이 그들의 힘이었고 그 힘이 그 모든 걸 이기는 능력이 되고 음식을 주변과 나누게 되죠. 자, 우리 십이 절 볼까요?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자, 모든 즐거움의 원인이 어디예요? 말씀을 밝히 안 것에서 시작한 거예요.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싹 자리를 잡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과 궁핍과 가난과 고난과 고통들이 다 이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죽는 날까지 낮과 밤이 추위와 더위가 사라지질 않아요. 오늘 즐겁다고 내일도 즐겁지 않아요. 오늘 고통스럽다고 내일도 고통스럽지 않아요. 이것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이 땅에 있는 동안 반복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영원한 나라에 서면 사라지고 온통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과 감사가 있겠지만, 있지만 이 땅에서는 그렇지 못해요. 그러니까 즐거, 즐거움이 있다고 헤헤거리다가 잠깐 어려움이 오면 팍 까부러져 죽니산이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속에 싹 들어오면 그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면 힘든 건 힘들죠. 아픈 건 아픈 거예요. 하지만 그것에 굴복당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묵묵하게 감당해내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까지 살려내는 힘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주장하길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서 오는 놀라운 은혜, 그리고 그 말씀이 주는 감격이 우리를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나의 힘이고 방패고 방파제다. 원래 힘이라는 단어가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여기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이 우리를 막 넘어뜨리려고 하고 삼키려 하지만 주께서 주신 놀라운 기쁨, 말씀이 주는 깨달음의 은혜, 이것이 그 모든 것들을 이길 만한 힘이 생기고 이겨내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